정치와 경제는 오늘날 떼려야 뗄 수 없는 상호 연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관계 속에서 이러한 연결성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 일 에이피이씨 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협상에 합의한 소식은 이러한 정치와 경제의 불가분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당시 협상은 여러 우려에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었으며 핵잠수함 관련 논의까지 이루어지는 등 의미 있는 진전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협상하기 어렵지만 매우 잘한다고 칭찬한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이는 협상 과정에서 우리의 탁월한 외교력을 입증한 대목이라 할 수 있겠지요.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을 고려한 맞춤형 전략, 즉 금관과 훈장 수여는 물론 트럼프관을 만들어 그의 업적을 기리는 등의 세심한 준비는 이번 회담이 얼마나 철저하게 계획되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저 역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세 협상을 앞두고 적지 않은 걱정을 했었습니다. 이 대통령의 강한 의지와 개성이 자칫 트럼프 대통령과 충돌하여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기분이나 정치적 철학보다 국익을 우선시하는 결단과 준비된 자세를 보면서 한시름 놓았고 진심으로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전의 첫 번째 관세 협상에서는 오십일 퍼센트의 성공이라 평가했지만 이번 협상은 그야말로 모두의 우려를 불식시키는 결과였습니다. 당시 협상단은 가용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최선을 다했지만 미국 측의 입장 변화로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등 외줄타기를 하는 듯한 불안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예측 불가능한 행보 때문에 더욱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대 이상의 협의안이 도출되었다는 소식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우리 협상단이 관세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한 부분을 관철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은 이례적으로 산업통상부 장관을 칭찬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관 장관을 매우 터프한 터프 협상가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한미 간의 복잡한 관세 협상 과정에서 김정관 장관이 보여준 뛰어난 역량과 강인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일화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 마무리 후 김정관 장관을 직접 언급하며 tough negotiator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솔직히 좀 덜 유능한 사람이 나왔으면 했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았다고 덧붙이며 김 장관의 탁월한 협상 능력을 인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상대국의 실무자를 공개적으로, 그것도 긍정적인 의미로 칭찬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는 김정관 장관이 협상에 임하는 태도와 한국의 이익을 관철하려는 의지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터프한 협상 덕분에 한미 양국은 관세 협상의 세부안에 극적으로 합의할 수 있었고 한국은 일정 부분 관세 부과의 충격을 완화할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과 정부의 의지를 이어받아 결단력과 뚝심으로 나라의 국익을 생각하는 이러한 능력 있는 인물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테토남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일화는 외교 및 통상 협상에서 국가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담당자의 전문성과 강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로 우리가 처한 환경에서 어려운 상황을 타개할 때 꼭 염두하고 생각해야 할 부분입니다. 핵추진 잠수함 문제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논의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 공급에 대한 결단을 요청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디젤 잠수함은 잠항 능력이 떨어져 북한이나 중국 측 잠수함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다 며 미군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특히 놀라웠던 점은 북한뿐 아니라 중국을 직접적으로 언급했다는 것입니다. 보수 정권이 아닌 진보 정권에서 이처럼 강경한 발언이 나올 줄은 예상하지 못했기에 당시 뉴스를 통해 이 장면을 접했을 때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정말 대단히 놀라고 놀라웠으며 제 입꼬리는 너무나 올라갔습니다. 여지껏 보기 힘들었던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국민이 우려했던 대중국 저자세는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상황에서 발현될 수 있다는 메시지로 해석되었고, 이는 국민들의 불안감을 덜어주는 대외적인 정치 행보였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핵추진 잠수함 도입이 좌절되지 않기를 바라며 관련 기술 이전 및 향후 운용 방안에 있어서도 많은 것을 얻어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간절히 희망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이 글을 쓰는 와중에 중국과의 정상회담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협상 결과와 대통령의 외교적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글이 길어져서 깐부치킨 회동과 같은 주제들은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